한빛 유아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지난 한 주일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보냈나요? 오늘도 잊지 않고 예배드리러 나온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멋져요. 근데 저기 아직 세수도 안 한 친구가 보이네요. 저기 아직 잠옷 입고 있는 친구도 보이고요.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자리예요. 우리 어서 가서 세수하고 멋지게 옷 갈아입고 예쁘게 앉아볼까요? 짜잔! 멋지게 예배드릴 준비가 되었죠? 그럼 우리 오늘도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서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10월 11일 유아부 영상예배 시작합니다. 샬롬 인사해볼까요?
샬롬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샬롬 샬롬 인사해요. 옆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너를 사랑하시는 주님, 매일매일 우리 안에 주님의 사랑, 기쁨, 주님의 평화가 가득하기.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우리 친구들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유아부 친구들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한 명 한 명 기억하셔서 축복해주세요. 찬양을 통해 기쁨을 주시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해주세요. 오늘도 믿음의 씨앗이 한 뼘 한 뼘 자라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서 신나게 찬양해 볼게요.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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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이신 예수님 따라 걸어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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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모든 걸 아신 예수님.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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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이신 예수님 따라 걸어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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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용서하신 예수님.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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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이신 예수님 따라 걸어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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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눈 뜨게 하신 예수님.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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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이신 예수님 따라 걸어요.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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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변화시킨 예수님.
우리 10월 말씀 외워볼게요. 선생님이랑 같이 큰 목소리로 한번 외워볼까요? 10월달 말씀 나와라 뿅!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열왕기상 3장 9절 말씀. 아멘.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열왕기상 3장 9절 아멘.
함께 모여 나누었어요. 믿는 무리가 한마음과 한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사도행전 4장 32절 말씀. 여기는 사랑이 넘치는 처음 교회예요. 하하호호, 교회 안에서 웃음소리가 들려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봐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서로 웃으며 인사했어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이것 좀 드셔보세요. 우리 같이 나누어 먹어요. 처음교회 사람들은 함께 음식을 나누어 먹었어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이 옷을 입어보세요. 제가 만들었어요. 처음교회 사람들은 사이좋게 옷을 나누었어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우리 아이가 아파요. 여러분, 우리 함께 기도해요. 처음교회 사람들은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함께 기도했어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도와주세요. 처음교회 사람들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헌금을 드렸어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흑흑, 외로워요. 할머니가 혼자 살고 계세요. 친구가 되어 드릴게요. 처음교회 사람들은 할머니의 친구가 되어 주었어요. 하하호호, 사랑이 넘쳐요. 처음교회 사람들은 함께 모여 기도하고 서로 돕고 나누며 사랑했어요. 우리도 함께 모여 기도하고 서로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처음교회 사람들은 무엇을 했었지요? 선생님 따라 한번 말해볼게요. 싱글싱글, 싱글, 벙글벙글, 벙글벙글. 우리 함께 기도해요. 기도해요. 서로 사랑해요. 서로 사랑해요. 우리 친구들도 처음교회 사람들처럼 함께 기도하고 서로 사랑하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가족 중 한 명이 기도문에 우리 아이의 이름을 넣어서 기도할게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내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 담아 헌금 드릴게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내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 담아 헌금 드렸습니다. 이 헌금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이 헌금이 하나님 일에 귀하게 쓰임받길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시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나는 하나님의 소중한 아이. 너는 하나님의 소중한 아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소중한 아이. 매일매일 주 안에서 아름답게 자라요.
우리 친구들 엄마 두 손 꼭 잡고 아니면 꼭 안아주면서 함께 축복하는 시간 가질게요.
나는 하나님의 소중한 아이. 너는 하나님의 소중한 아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소중한 아이. 매일매일 주 안에서 아름답게 자라요. 매일매일 주 안에서 아름답게 자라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공과 만들기 책 41과 그리고 41과 스티커가 필요합니다. 먼저 찢어지지 않게 뜯어줄게요. 뜯는 선을 따라 한번 접어서 뜯으면 찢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찢어주고요. 여기 점선대로 접어줄게요. 점선, 점, 점선, 점이니까 이렇게 선이 보이게 접어주는 겁니다. 친구들, 여기가 어딜까요? 맞아요. 처음교회예요. 우리 처음교회는 어떤 모습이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똑똑똑. 우리 친구들도 같이 두드려 볼까요? 똑똑똑.
처음 교회 사람들은 웃으면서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여기 하트, 하트에 사랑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처음 교회 사람들은 음식을 함께 나누어 먹었어요. 우리 맛있는 음식, 빵 스티커를 붙여줄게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자신의 것을 나누어 주었어요. 우리 옷 스티커 붙여줄게요. 여기. 처음 교회 사람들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함께 기도하였어요. 우리 기도손 스티커 붙여줄게요. 아, 우리 기도손이 너무 조그마네요. 우리 친구들 기도손 같아요. 이렇게 기도손도 붙여주고요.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함께 기도하고 서로 사랑하길 원해요. 우리 말씀 시간에 했던 거 한 번 더 해볼까요? 싱글싱글, 싱글, 벙글벙글, 벙글. 우리 함께, 우리 함께 기도해요. 기도해요. 서로 사랑해요. 우리 다음 주일에 또 만나요. 빠이!